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 하고 계신가요? 어, 이번 시간에는 도서 추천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 영진 출판사에서 AWS로 시작하는 AI 서비스 with 파이썬이라는 도서를 지원을 받았는데요. 일단 목차를 쭉 보니까 저같이 AWS에 있는 많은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괜찮은 서비스들, 그리고 이 책을 한번 보시면 저 같은 클라이언트 개발자가 봤을 때는 어, 아, 이런 기능들도 있었구나 하면서 좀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책을 쭉 보면서 한번 좀 봤거든요. 일단 목차를 보니까 인공지능 그리고 뭐 기계학습, AI 서비스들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 중에서 좀 재밌었던 게 뭐 아마존 폴리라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요거 듣기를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 하고 계신가요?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거를 이제 AWS 람다라고 해서 serverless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서로 연동시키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나중에 되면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챗봇에 대한 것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책 자체가 이제 파이썬 언어에 대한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AWS 서비스를 이제 파이썬 코드랑 같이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아마존 어, Rekognition이라고 해서 이미지 있죠. 이미지를 보는 것, 그런 것도 있습니다. Rekognition, 뭐 이미지 검색, 분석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좀 AWS 아마존 웹 서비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어, 이런 것들이 있었나 한번 쭉 간단하게 다뤄보고 싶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것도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볼까요? 일단 정대리 이미지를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보면은 뭐 라벨, 텍스트, animal 이런 식도 되게 되네요. Birthday cake, food, 디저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럼 제가 여기서 컴퓨터 이미지를 여기다가 다시 올려볼게요. 제가 Unsplash에서 하나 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뭐 요런 거 음, 하면은 이제 컴퓨터 이런 것들도 나오게 되네요. 어, 요런 것도 결국에는 그걸 하면 되겠죠. 이제 AWS 람다랑 연결 지어서 서버 없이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요거도 자연이죠. 자연도 한번 붙여 넣으면 음, 이렇게 자연에 대한 것도 이렇게 딱 응답이 나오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제 저처럼 이제 조금 AWS에 대해서 그렇게 막 알지 못하거나 아니면 실제 지금 이제 일을 하실 때 필요한 기능들 있죠. 이런 기능들을 한번 어, 알 수 있는 그런 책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좋은 게 굉장히 많네요. 이제 음성을 어, 하는 것도 있어요. 음성을 텍스트로 바꿔주는 것도 있고요. 기계학습 모델을 만드는 것도 있고 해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진출판사에서 채널 구독자 다섯 분에게 도서를 지원해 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도서 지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필요한 이유, 이유랑 저 이메일을 어, 써주시면 돼요. 써주시는데 이메일을 써주실 때 그 뒤에는 한글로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닷컴이잖아요. 이거를 그냥 네이버라고 이렇게만 써주시면 돼요. 골뱅이 하시고 네이버 뭐 골뱅이 다음, 뭐 골뱅이 지메일 이런 식으로만 한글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